싸워봅시다. 이거 불 안 피우고 오면 저 컷신 달라지나? 들어올 때 불나 있잖아요, 옆에. 이거 지금 여기 이거 불 안 피해져 있죠? 불 안 떼고 들어오면. 아, 이런 거지 같은. 야, 이거 뭐야, 먹을 거야? 야! 아, 나 뭐야, 야, 이거 먹는데 때리니? 이거 데미지가 한 번에 1800이 들어와? 나 물부자 꼈는데? 한 번에 1800, 와. 어. 이거 불러 상관없잖아. 어차피 저 2100개 안 되는데. 얘 데리고 와도 상관없죠. 2100개 안 되니까. 아, 3000이구나. 3800? 아까워. 가. 먹으러 가. 3800 아까워. <laughs> 템 먹는데 그걸 물브레스를 쏴버리냐? 치사하게. 어? 수호령이요? 몰라요. 저 수호령 안 써갖고. <laughs> 수호령 쓴 적이 없어요. 스킵. 어, 잠깐만. 야, 여기도 떨어지냐? 아, 여기도 낙사가 있었네. 오늘 몇 번 떨어져 죽는 거야 대체? 맞아 죽는 거보다 떨어져 죽는 게 훨씬 많아 진짜 이 게임은. 다크소울보다 낙사 더 많이 하네 진짜. 다크소울도 이렇게 낙사 많이 하진 않았어. 소화부 써볼까?
오, 야, 속성 공격 좋은데? 엄청 좋은데? 이거 처음 써보는데? 아이고. 딜을 한 번에 다 따네. 이 두 번밖에 못 쓴 게 좀 그렇다. 야, 야. 어. 올라왔어? 어. 야, 뭐야, 이거. 죽은 척이야, 뭐야. 에헤이. 이거 해도 약할 것 같은데. 이거. 불이잖아, 불. 불에 약하구만. 왜 락이 안 걸려? 아, 피했는데. 아이고.
뭐 허접이구만 이거. <laughs> 수호령 따윈 필요 없다. 자자자자. 뭐 먹을 거 없어? 없지? 아, 저기 있다, 먹을 거. 불의 무기, 어? 아, 이런 게 있었네? 아, 이거 있어, 알았으면 더 빨리 깼지, 이거 있으면. 몰랐네, 이거? 여러분들은 이거 쓰세요. 전 몰랐어요. 얘 불에 약하잖아, 이놈이. 아, 이게 있었구나. 어? 수호보 총 3번 쓰는 거랑 3번 더 쓰는 거잖아. 저거 사용하면. 저걸 몰랐구나. 뭐 이래 차니까 뭐 모를 수도 있지.
内府家康殿は西国の調略を進めておる。毛利では異国の者まで連れておったぞ。東国の守備はどうじゃ。
알려줬어도 제가 아마 채팅을 못 봤을걸요? <laughs> 그랬을 거야, 아마도.
紳士 に真田はこちらにつきましょう。
피하느라고.
しかし、東国は今や徳川が本拠。多くの大名がすでに密約を結んでおります。
三成殿も人気がないのう。
いやはやまったく。いかにすればここまで嫌われることができましょう。
ならば、もののわからぬ大名どもに、今一度義を説こう。
文か。
나는 이거 영상을 봐도 얘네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.
また義 を振 りかざして敵を
일본 역사에 관심이 없어갖고.
家康殿には正攻法では勝てぬ。わしと共に手を汚してくれんか、刑部殿よ。
もはやろくに目も見えず、下法で生きておる身。今さら正道を歩もうと、神仏の救いは受けられますまい。この者が太宰府に秘匿された五国の霊石を見つけ、こたびの戦で役立ててはと申しておりまする。
지둔부요? 이따 한번 보죠.
わしらも異国の者に頼ると申すか。
그 보스한테도 통해요, 지둔부? 보스한테는 안 통하겠지. 야, 그거 얼른 내놔라. 내 거다. 마지막에 뭔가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뭐지?